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의 메인 중형 SUV 섹터에서 이만한 가성비 차량 또 없죠? 풀옵션 QM6. 그럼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4만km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특히 엔진 내구성이 강한 LPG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주행거리는 이제 막 걸음마를 뗐다고 봐도 될 것 같네요. 최고 등급 프리미에르 등급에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추가 옵션을 선택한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프리미에르 등급이기 때문에 전용 skid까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전용 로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휠은 프리미에르 전용 19인치 투톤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요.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역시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도 프리미에르 등급임을 표시하는 레터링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도 흠집 깨짐 찾아볼 수 없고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조용한 LPG 엔진과 더불어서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앞도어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뒷도어까지 문콕이나 단차 보이지 않습니다. 커튼 패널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역시 스톤 칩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lamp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리어 램프에는 dynamic turn signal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연출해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과 마찬가지로 뒤쪽에도 아주 예쁜 전용 skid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매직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중형 SUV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된 모습이고요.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보이지 않고요. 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폴딩을 하게 되면 키가 180인 저도 넉넉할 정도로 매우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쁜 하늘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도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역시 흠집 깨짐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앞도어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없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역시 양호한 컨디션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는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실내도 그럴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에르 등급이기 때문에 블랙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2구 컵 홀더 확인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이 앞쪽에 버튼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에도 알칸타라 내장재, 우드 그레인 내장재 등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도 매우 좋네요. 1열 헤드레스트 뒤쪽에도 프리미에르 전용 레터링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뛰어난 개방감까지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1열에는 아주 이쁜 ambient light 확인되고 있고요. 사용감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에르 등급의 고급감이 그대로 느껴지고 있네요. 1열 시트에는 더욱더 편안한 프레스티지 헤드레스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도 알칸타라 내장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사용감 없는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동 시트도 확인되고 있네요. 조수석 시트 역시 흠집, 오염 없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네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버튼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7인치 고급형 클러스터 확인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44,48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쁜 프레임리스 룸미러도 추가 옵션으로 추가했기 때문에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이나 깨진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S링크 8.7 내비게이션 확인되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전후방 센서도 보여지고 있네요. 완전 풀옵션의 QM6 차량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긴급제동 보조, 사각지대 경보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마사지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장거리 주행에서의 피로감도 덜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까진 부분 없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도 ambient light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클래식한 기어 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컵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키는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한 관리 상태와 많은 옵션들 모두 살펴봤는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트렁크 lid, 즉 트렁크 덮개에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트렁크 lid는 차량의 뼈대나 주요 부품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단순 외판 부품이고요. 주차하거나 후진할 때 뒤에서 살짝 눌리거나 접촉이 있을 때 쉽게 교체가 되는 부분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점검 서비스 해드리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렴한 유류비와 뛰어난 엔진 내구성의 LPG 차량, 4만 킬로밖에 안 뛰었고요. 완전 풀옵션의 중형 SUV, 정말 저렴하지 않나요? 왜 이 QM6가 중고차 시장에서 꾸준하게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인지 알 수 있는 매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이 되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